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셀트리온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결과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끝난 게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막 흔들리시고 막 그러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걱정을 하실까봐 좀 분석을 좀 디테일하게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시장에서 좀 잡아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영상은 여러분들 다 끝까지 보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결과는 좋게 나왔어요. 잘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좋은데 왜 빠지냐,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슈 자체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좀 어떤 이슈가 있나, 이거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좀 디테일하고 확실하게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 좀 결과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 결과만 믿고 쭉 끌고 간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 여러분들 막, 걱정이 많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뭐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막 그렇게 심각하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셀트리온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추천을 드렸던 게, 자, 셀트리온 24만원 이하 매수했고, 저희는 좀 40만원 부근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게, 조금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정리를 하시면서 수익을 챙기면서 끝까지 좀 끌고 가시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수익적인 부분 좀 40만원 부근에 왔을 때, 여기서 좀 왔을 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좀, 자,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, 나머지 뭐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슈 자체는 좀 세계 판매까지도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셀트리온 어차피 지금 이슈가 항상 뉴스를 보게 되면은 호재가 발표가 되면은 이거는 악재로 돌변을 하고, 그 다음에 악재가 발표가 되면은 이거는 다시 호재로 변경이 된다라고까지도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호재가 발표가 나는 악재가 되고, 악재가 발표가 난 다음에는 이게 좀 호재로 작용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 이거 빠지는 거에 있어서 좀 걱정이 많으시고 그렇게 뭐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, 그냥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당연한 일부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저희가 뭐 10만 6천원에 좀 매수를 하고 기다리고 좀 일부는 정리를 하고 일부는 홀딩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좀 보시게 되시면은 일단은 뭐 결과는 굉장히 좀 잘 나왔어요. 지금 이상을 보게 되면은 좀 환자가 회복 기간을 단축을 하고, 그 다음에 좀 중증으로 악화할 가능성을 낮춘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임상 이상의 결과를 근거로 좀 식품의약안전처에서도 조건부 허가 승인이 난 상태여서 다음 달 좀 국산 1호 좀 코로나 치료제가 나올 가능성이 아직까지도 높이 남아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코로나 치료제 허가를 받은 의약품은 좀 미국의 좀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좀 생산한 베클루리주 같은 경우에도 이거 렘데시비르 이거 하나뿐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셀트리온 자체가 결과가 안 좋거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. 결과가 괜찮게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다. 단지 호재였던 게 발표가 돼서 이거는 악재로 돌아가서 좀 수급적인 부분 차익 매도가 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게 뭐 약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더 끌고 갈 수밖에 없다, 더 지켜보는 볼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세계에서도 좀 이상이 좀 어느 정도는 발표가 좋았기 때문에 좀 지켜보고 있는 부분이 있고, 어차피 3상을 진행을 해서 좀 안정성이라든지 효능을 좀 추가로 검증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3상에서는 자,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이거 절대 끝난 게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최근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우리는 여기까지도 기다리고 버텼는데 이 정도에서 못 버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나중에 봤을 때 돌이켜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왜 이게 아쉽냐라고 하면은 이 셀트리온 자체 지금 시총을 보게 되면은 뭐 50조가 안 돼요. 지금 뭐 어제는 50조 좀 넘었다가 오늘은 좀 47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좀 글로벌 이게 셀트리온 자체에서 치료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글로벌 의약이랑 글로벌 제약사들이랑 어느 정도 좀 시총적인 부분에서도 좀 차이를 좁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화이자 같은 경우에도 시총 자체가 225조예요. 그리고 좀 모더나도 심지어 54조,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도 지금 146조 이 정도 수치고, 그 다음에 일라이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에도 195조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로션으로 잘 알고 계시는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에도 457조, 시총 대비해서 지금 셀트리온이 좀 백신이 치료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좀 올라갈 수 있는 부분, 최소 100조까지는 올라와 줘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셀트리온 자체만 놓고 봤을 때도 100조기 때문에 지금 뭐 세계 제약사들에 비해서도 100조라고 해도 굉장히 떨어지는 시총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신이 3상이 나오고 이제 세계 판매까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100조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뭐 지금 너무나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많고, 지금 이상이 여러분들 결과가 나쁘지가 않아요. 뭐 결과가 나빴으면은 이거 당연히 뭐 좀 정리를 하고 뭐 이런 분위기로 좀 많이 흘러나가야 되는데, 지금 뭐 결과 자체가 나쁘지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놓고 지켜볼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셀트리온 임상에서도 좀 이 외부 전문가의 좀 삼중으로 자문 절차도 굉장히 좀 마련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좀 더 우리가 놓고 지켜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빠졌을 때도 안 팔았는데 여기서 빠진다라고 팔면은 좀 굉장히 조금 여러분들이 아쉬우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24만원 이하에서 좀 매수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, 왜냐, 반이라도 일단은 우리가 수익적인 부분을 좀 정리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기다리는 이슈 하나, 우리가 세계 판매 이것까지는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계속 강조를 드렸듯이 셀트리온 좀 고점에 계신 분들, 좀 여기서 이렇게 좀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, 자, 이렇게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수익적인 부분을 실현을 하시면서 좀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, 그리고 지금 분명히 뭐 결과는 좋게 나왔지만 좀 수급적인 부분 때문에 좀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 지금 뭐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너무 심각하게 걱정을 하지 마세요. 자, 현대차도 좀 충당금 이슈 이런 것 때문에 좀 빠졌다가 올라갔던 부분이 있는데 그거랑 뭐 비슷하다라고 좀 느낌을 좀 생각을 하시면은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지금 이렇게 신축년 특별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좀 빨리 오셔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좀 저랑 같이 하셨으면은 밑에서 받쳐놓고 안전하게 먹은 다음에 수익 일부 챙기고 여유롭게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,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놓치면은 좀 어긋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보시면은 이렇게 신축년 특별 이벤트로 2개월 하시면은 30일 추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5,000원도 안 돼요, 여러분들. 하루에 5,000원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보통 담배값보다는 조금 비싸고, 이제 우리가 뭐 술집 가면은 소주 한 병에 4,000원인가요? 제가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소주 한 병에 뭐 4,000원 뭐 그 정도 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라리 그거를 아끼시고 저랑 같이 좀 하시면서 좀 편안하게 하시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 이 이슈가 남아있는 부분이 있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제도 좀 추천을 드렸던 삼성 SDS 이런 것들 여러분들 편안하게 먹고 나오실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이런 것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. 대형주에서 좀 빠지는 차트 잘 빠지고 이쁘고 지지를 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잘 찾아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어렵지가 않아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잘 찾아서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좀 제가 어제 좀 영상에서는 뭐 차트가 굉장히 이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하나 있는데 뭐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게 UST예요. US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오늘 들어가서 이미 좀 수익 중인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고, 자, UST 이런 것도 2차전지 관련해서 굉장히 묶여져 있는 뭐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자, 그래서 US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6,190원 이하로 좀 매수를 해놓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패턴을 여러분들이 좀, 아, 어떤 포인트에 우리가 들어갔구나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많이 생각을 하면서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좀 배터리 소재 부품이랑 좀 스테인레스 파이프 제조를 하고 있고, 좀 2차전지 핵심 소재인 분리막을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제2공장까지도 이제 본사 옆에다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20만 대분 배터리에 좀 공급을 할 수 있는 좀 생산 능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눌렸을 때 우리는 2차전지 딱 들어가는 이런 부분, 그리고 어제 미국 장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게, 자, 인텔이 좀 급등이 나왔던 부분, 그리고 페이팔 홀딩스가 상승을 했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쪽, 이쪽, 소프트웨어 이쪽에 관련해서도 우리가 좀 매수를 빨리 해놓고 잡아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반도체 관련해서는 방에서 지금 하나 또 새로 들어간 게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뭐 영상에서 많이 힌트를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찾아서 들어가시면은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일단은 오늘 우리가 들어간 거는 좀 안철수 관련주를 들어가서 좀 수익 수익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내일은 이재명, 아이고, 자, 이재명 관련주를 진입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에다가는 이재명 관련주에 어떤 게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미 다 브리핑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빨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벤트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 뭐 지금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뭐 시장이 흔들리는 이 속에서도 굉장히 먹을 게 너무나도 많이 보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서 같이 좀 알차고 재밌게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정치 테마주 여러분들 관심 둬야 돼요. 왜냐하면은 지금 안철수, 이재명 이쪽 관련해서는 좀 무조건 관심을 둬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, 제가 자꾸 이거 말을 하다 보면은 좀 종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유출을 할까봐 좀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, 좀 여론조사도 지금 1등, 2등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우리가 그쪽에 포인트를 두고 좀 생각을 하고 좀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좀 여러분들 뭐 수익 인증 이런 거 보시면은 뭐 시장이 지금 뭐 이렇게 빠져도 수익은 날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, 아이고, 자, 이렇게 뭐 어떻게 보여드려야지 좀 잘 보여드릴지 모르겠는데, 자, 이것도 어제 뭐 수익 인증 난 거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, 여러분들. 뭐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수익 나는 거는 그냥 빨리빨리 뭐 포인트를 잡아서 돌리고, 어제 1월 13일 이렇게 좀 수익 난 부분들 여러분들 좀 빨리빨리 잡아서 수익을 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수익 인증 보면은 여러분들도 다 같이 좀 수익 좀 내시고 좀 재밌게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뭐 하루에 5,000원 꼴도 안 되는데 여러분들 뭐 이런 거 보세요. 이런 거 뭐 수익 인증 보면은, 자, 뭐 이렇게 지금 회비 문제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지금 뭐 어제만 하루에 지금 180만 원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났던 부분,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, 아이고, 자, 이렇게 뭐, 아이고, 자, 수익이 이렇게 난 부분들 어제 하루에요, 여러분들. 어제 하루 동안. 자, 그래서 회비를 지금 논하기에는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먹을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빨리 오셔서 같이 좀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래서 뭐 인물주 관련해서 지금 정치 테마주 쪽으로 좀 수급 자체가 좀 많이 쏠릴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오셔서 내일 같이 매수를 하시면은 좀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요. 왜냐, 이 지금 시장 자체가 특별한 테마가 지금 뭐 눈에 띄고 뭐 그게 없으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또 정치 테마주 이쪽으로 수급이 몰릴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여론조사가 계속해서 좀 발표가 되고 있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미리 잡아두시는 게 좀 좋은 분위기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좀 제가 추천해 드릴 종목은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뭐 추천주 뭐 분석에 앞서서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한테 뭐 단타로 뭐 찍어드린 종목들이 있어요. 종목들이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눌림목에서 내려왔을 때 이쪽 라인을 굉장히 지지를 잘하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단타적으로 그냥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, 이런 차트 보는 눈이 여러분들 분명히 키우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뭐 수익이 너무나도 잘 나고 있어요. 수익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크고 잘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시장에서 뭐 할 게 없다라고 좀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NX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NX 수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조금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아까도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지만 농우바이오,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조금 눌렸을 때 우리가 12,000원 이하로 좀 매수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뭐 곡물 쪽, 자, 이쪽이 보게 되면은 지금 뭐 농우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곡물 가격이 좀 상승세가 지속이 되고 있고, 지금 뭐 여러분들 뭐 슈퍼만 가봐도 뭐 파 한 단에 얼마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뭐 더 잘 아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굉장히 좀 많이 올랐어요. 그리고 좀 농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자랑 뭐 상토를 개발을 하고 이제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하는 뭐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뭐 재무적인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꾸준하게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눌렸을 때, 좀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눌렸을 때 땅 튕겨서 올라갈 수 있는 그 지점을 잘 캐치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뭐 찍으면 찍는 대로 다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수익이 너무나도 좀 크고 잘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뭐 코로나 이후 좀 보시면은 이 코로나 이후로 좀 통화량이 굉장히 급증을 하고 좀 물가 상승 압력 자체가 좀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최근에 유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코스트 푸시 인플레이션 자체가 기대감이 이게 국제 곡물까지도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 더 이슈 자체가 있기 때문에 좀 내렸을 때 눌림목에서 땅 잡아서 튕겨서 올리는 이런 부분. 자, NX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. 여러분들 딱 고점에서 지지를 해서 좀 단타적으로 땅 튕겨서 올라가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고, 이런 종목이 지금 천지 빽가예요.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빨리 오셔서 좀 같이 수익적인 부분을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신축년 특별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뭐 수익 인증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좀 보시면서 좀 빨리빨리 수익적인 부분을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그리고 딱 지금 20분만 딱 받고 바로 좀 마감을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